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학기부터 김석철 교수님이 동원대학교에서 특강하시기로 하셨잖아요. 제가 또 석철이하고 같이 유학생활을 오래 했었고 어렸을 때부터 같이 기타로 치고 있어서 학교에 부름을 받아 오늘 여러분들 이제 수업하는 것도 제가 촬영을 하고 또 신입생도 한 명 들어와서 그걸 좀 진행하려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저 교수님을 다들 몰라요.
다
먼저 소개를 해주셔야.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왜냐면 신입생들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아 모르시죠? 아 저기 거기는 기타리스트 김석철. 미국 엠아이에서 유학하는 유학파 출신이시고요. 현재 성시경 밴드 기타리스트. 엄청나게 많은 활동을 하고 계세요. 이번 학기부터 동원대학교에 스카우트 되셔서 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김석철 교수님의 특강으로 수업을 저희가 조금 마련했어요. 우리가 사실 또 이렇게 이력은 화려하지만 어떤 연주를 하는지 과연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또 검증을 받아야 되잖아요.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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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는 거야? 교수님 실력이 좀 우, 웃긴 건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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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교수님의 좀 연주를 들어보려고 하는데 아직 학생이 한 명 안 왔네. 교수님 제자 중에서 음악적으로 문외한인데 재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사실 급하게 한 일주일 전에 한 명 이제 특례 입학 같은 걸 하면 좋겠다라고 그래서, 근데 학교에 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디션이나 그런 입학 절차를 없이 바로 학교에 들어올 수는 없는 거죠.
그 친구들도 다 실기 시험을 따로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좀 경쟁률을 뭐 지금 어마어마하게 뚫고 들어왔다고 들었어요.
어마어마하죠.
그 학생은 이제 형편이 어려워서 어 만약 오늘 학교 오디션에 통과하게 되면 김석철 교수님이 두 학기는 학비를 다 내주기로 하셨어요. 음. 정말 음악을 하고 싶은데 이 친구 너무 재능이 있는데 그런 음악적인 이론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자기가 좀 도와주고 싶다고 그래서, 근데 이 친구 왜 안 오지? 그냥 일단 시작을 할까요, 교수님?
네, 그러, 그러시죠.
예, 예, 그러시죠. 예.
네.
어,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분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그 선배 조기철. 쇼맨십이 못 본 사이 과해졌네. <laughs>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 이제 같이 신입생 중에 한 명이 진아가 오늘 도와주기로 했어요. 진아, 그 교수님이랑 오늘 첫 합주인가?
네.
어때 기분이?
좋습니다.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일로 와. 아, 여기 앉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세나라고 김석철 교수님한테 개인 레슨을 이제 한 몇 개월 받았다고 그랬죠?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야, 어디 갔다 온 거야?
화장실 다녀왔어요.
아 늦으면 안 돼요. 다 기다리고 있는데.
죄송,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니 악보를 볼 줄 모른다고 그랬나?
네, 제가 혼자서 이렇게 좀 하다가 보니까 제대로 배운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들리는 대로 연습하느라고.
제가 알기로는 절대음감의 음악적 재능은 굉장히 높은데 음악적인 이론은 아예 없어요. 일하고 버스킹하고 이래서 리듬 주세요.
너무 멋있어요.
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렇게 멋있다는.
여기.
아, 드럼이 멋있다고요?
아.
기, 기, 기타
<laughs> 아,
학과장이 더 멋있는 거야. 기타를 굉장히 잘 치는 친구인데 노래를 그에 반해 훨씬 이제 되게 수준급으로 아주 잘하는. 악보를 못 봐요 얘가. 되게 귀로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타고난 좀 뮤지션 스타일이.
아, 그거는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이제 저기 그래도 같이 함께 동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인사 한번 돌아서 한번 해줘.
어, 악보를 못 보는 건 노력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안녕하세요.
좀 치니까.
교수님 너무 너무 학생 편에 서지 우리 좀 냉정하게. 왜 자기 학생이라고 너무 이러는 거 아니야? 너무 착해서 그래. 저는 그렇게 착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거 카포 써도 돼요?
어, 내 것도 아니니까 써. 저는 조금 냉정해요. 아닌 거 아니라고 그러고 맞는 거 맞다 그래. 근데 교수님은 좀 사람이 너무 좋아. 근데 여기 다 이쁘고 되게 잘생겼네요, 교수님. 안 그래요, 교수님?
네, 그렇죠.
뭐, 아니, 뭐야. 아, 그래?
그리고 세나도 어, 한인물 한.
아, 아, 그래? 아, 너무 자기 학생만 가르, 여기 다 그러니까 너무 일방적인 사랑을 주니까.
아니 얘네도 내 학, 아, 제 학생들
긴장 좀 풀렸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버스킹을 지금까지 많이 했는데 애니 주제가인데요.
어떤 거 할 거지? 음. 애, 애니 주제가?
디지몬 어드벤처의 오, 오프닝 송인데 Butterfly라는 곡 하면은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음. Butterfly? 파리인가?
나비.
아, 나비인가? 아, 미안해, 미안해. 저 유학파 출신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지 맘대로 정해가지고 내가, 내가 듣고 얘기해.
아, 교수님 또 절대음감이시니까 듣고 그냥, 아, 프로 세션이시잖아요, 또.
네, 듣고 그냥.
예. 파리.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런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 어떻게 와와와와와 여린 날개가 힘을 낼 수 있을까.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손쉽게 다가오는 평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니야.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갯짓의 꿈을 담아. Oh my love
왜 이렇게 긴장을 하는 거야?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어서 뭔가 이런 분위기가 조금 낯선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보고 계셔가지고.
검정고시 제가 듣기로는 거의 어렸을 때부터 혼자 지내다 보니까 친구도 거의 이렇게 안 사귀고 나랑 미리 통화 한번 했잖아. 그때도 말을 계속 더듬고 이래 하더라고. 사람들하고 대화를 거의 해본 적이 없대. 이게 음악을 하려면 사람들하고 어울려야 되는데 그래서 학교 들어와서 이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만약 들어오면 여러분이 좀 이렇게 같이 케어줄 수 있나요?
네.
네.
당연한.
김강진 교수님 드럼 치시는 거 본 적 있어요? 아, 아 오늘 처음 봐요?
네.
우리는 교수님한테 평가만 받고 아, 좀 기분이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 평가받으려고 어, 간단한 펑크 드럼 배틀 어때요?
아, 저는 평가 안 해요. 아, 우린 평가 안 해.
네. 좋아요. 네, 평가 과연 나를 가르칠 만한 자격이 되냐? 니네들이 나를 가르칠 수 있어? 어? 너 언제 선글라스를 그렇게 또 쓰고 있었어?
졸업했는데 멋있게 해야지.
기타리 좀 해볼래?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이번에는 건반, 기타, 드럼. 치마 치고, 치고 있으면 안 돼. 연습하는 게 아니야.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어, 듣는 것도 하나의 훈련이지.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좀 들으라고, 알았어? 그냥 간단하게 짧게라도 보여줄 노래가 있을까? 이거 끝나고 어쨌든 나랑 교수님이랑 니랑 얘기를 해서 바로 할 거고, 어, 긴장하지 말고.
아, 네. 자작곡 불러도 괜찮나요?
네 마음대로 다 하셔도 돼요. 곡 이름이 뭐야?
피해망상.
나도 평생을 피해의식 속에서 살아왔어. 도와줘. <laughs> 뭐, 교수님 뭐.
Play the music, 지친 너의 귀를 막아. Rock your body, 모두 털어버리게. Don't run away, 도망갈 이유가 않아. 더는 흘러가지 마 이제. Just go on your way.
진짜 이 노래를 들으니까 내가 피해의식이 생길 수밖에 없다. 락 스타일을 좋아하나 봐.
근데 저 하드락을 되게 좋아해요.
어. 하드락? 김석철 교수는 하드락 안 좋아하는데. 성시경 노래 좋아하는데.
근데 그런 거 들으면은 좀 더 우울해져서 힘들어.
아, 성시경 노래 들으면 우울해진다고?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laughs> 내가 볼 때는 자신감을 더 가지면 좋을 것 같아.
네.
너도 노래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내 눈을 보고 얘기해.
감사합니다.
기철이가 요즘 너무 거만해져서 약간 감히 기철이가 따라할 수 없는 기타만의 phrasing이 있을까요? 아니야, 잘했어. 너무 됐어. 세나는 가도 돼. 그럼 부두 차이도 할까요? 아니면은 뭐 우리끼리 딱 해요?
잘도요. 예. 그래서 할 수 있으면은 하면 좋죠. 어제 학과장님도 보시면 좋으니까.
한번 해볼래?
소리가 안 나는.
아, 소리가 안 나. 이거 저, 저, 저거 올려줘야 돼. 잠깐만, 내가 해줄게. 앰프 안 써봤지? 괜찮아. 이거 침착하게 편하게. 이거 볼륨 페달이고 하면 되니까 편하게. 준비됐어? 아, 나 침묵을 수밖에. 나 너무 떨려가지고.
예.
깜빡이 켜고 시작하자. 가시, 가시죠, 가시죠.
언니 입학 시켜줘요? 네. 어때요? 교수님 어떻게 괜찮겠어요?
너무 고민이 좀 되긴 되네요.
네. 교수님 이, 이 친구는 그러면 교수님께서 학비 지원을 해주실?
아, 그럼요.
예, 예.
예. 뭐 보셨겠지만 너무 잘하고.
여러분 그 혹시 싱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 아시나요?
네.
싱어게인 투에 십삼 호로 나왔던 우리나라 최고의 락밴드 기타리스트 보컬리스트 윤세나 님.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기타리스트이자 보컬리스트. 저는 버클리 음대를 졸업해서 몰카 유튜버로 활약 중인 보스턴 쭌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왜 다들 전공자 아니에요? 근데 하필이면 학과장님께서 기타랑 보컬.
네. 근데 너 세나 말이 갑자기 너무 많아졌다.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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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존댓말 해주세요.
<laughs> 다시 다시 초심을 아, 아, 야, 아, 세, 세, 세나 씨 말, 말이 너무 많, 아, 맞아, 맞아.
아, 네, 존댓말 해주세요. 아, 이제, 이제, 이제 role play 끝났으니까 약간 불쾌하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아, 아, 그래서 이제 말을 좀 이제 작게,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선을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아직 말을 튼 사이가 아니라서.
<laughs>
노래가 좋아요, 기타가 좋아요?
응, 뭐야?
둘 다 좋아요?
<laughs>
지금까지 보스턴 쭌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 쭌의 prank 카메라.